우리가 비록 몇 명 되지 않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모신 자로서 성전이 되어지고 가정에서부터 하나님을 모신 자로서 예배, 찬양, 기도가 끊이지 않고 말씀이 바로 가르쳐지는 현장이 되어진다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측면에서 예수님이 하시려고 했던 성전 우리가 살펴보면서 네 번째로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의 정신으로 돌아가야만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교회의 모습을 이룰 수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선교를 목표로 주백성 교회라고 하는 이름을 주님으로부터 받아서 36년을 우리가 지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때에는 이제 선교도 선교지만 그건 당연히 감당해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이 세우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교회를 세워야 되겠다고 하는 깨달음과 바로 기도 응답 속에서 교회 명칭을 바꾸려고 했던 겁니다. 그 교회는 여러분 한 사람이 주님 앞에 성전이 되어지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 여러분의 가정이 바로 주님이 함께하는 성전, 다시 말해서 주님이 세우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교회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정에서부터 먹고 사는 세상적인 모든 것까지 다스리고 또 변화시키는 그런 현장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초대교회 정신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기독교가 가장 아름다웠던 시절이 어느 때냐라고 할 때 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교회처럼 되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초대교회는 사람들이 모이고 헌금이 모이고 재산과 소유가 많아질 때에 오늘날처럼 예배당 짓고 또 교회 성도들 어떤 풍요로운 그 윤택한 생활을 위해 쓰지 않았습니다. 그걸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에서 47절에 보니까 초대교회는 모습 그대로가 예수님이 세우시고자 했던 예수님의 교회였던 겁니다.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에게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시니라. 할렐루야.
여기 보세요. 믿는 사람이 필요한 자에게 나누어 주는 교회가 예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들만을 위해 쌓아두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교회의 물질적인 자산이 땅에 풍성이 있다면 그건 부끄러워해야 될 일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물질을 쌓아두면 그것은 곧 주님의 뜻을 어기는 일이 된다는 말입니다. 교회가 몸으로 세우는 성전 건축을 외면하고 물질적인 부유와 안일과 이생의 영광에 시선을 돌릴 때에 반드시 악을 낳는 온상으로 변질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런 성전을 헐어버리라고 말씀하신 것이고, 바로 이 성전을 헐어버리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헐지 않으면 이런 교회는 주님께서 다른 채찍을 들어서 헐어버리는 역사가 벌써 나타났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6.25 때 공산주의자들이 남한에 넘어와서 제일 먼저 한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눈에 보이는 예배당, 성전을 제일 먼저 헐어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공산주의는 기독교의 타락으로 인해 생긴 이단아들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같은 경우도 기독교가 물질주의에 빠지고 권력층과 결탁해서 부패하게 되어졌을 때에, 다시 말해서